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급등주 알려드리는 차트 알려주는 남자 프로트레이더 최주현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월 십일 금요일이죠. 자, 금요일장 이후에 급등이 나올 만한, 즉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로 수익 내기 가장 좋은 딱 세 종목에 대해서 오늘도 제가 추천을 드릴 건데요. 구독자분들은 항상 그랬듯이 이번에도 제가 추천드리는 이 세 종목 가지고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투자자분들이 있다고 하면 오늘부터 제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제가 매일매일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수익 매매 종목이라든지 단타 매매 종목 이런 여러 종목들 받아가셔서 마찬가지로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투자자분들 중에 내 주식계좌가 마이너스라서 너무 힘든 상황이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요, 중간에 투자활동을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좌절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영상에서 드리는 여러 종목들 가지고 매일매일 조금씩이나마 이렇게 여러분들의 계좌를 플러스로 전환을 시키시라 이렇게 응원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바로 영상을 한번 시작해 볼 텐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씀은 뭐냐, 바로 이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자, 거래량이 터지기 이전에 제 영상을 보고 이제 매수를 한 뒤에 거래량이 터지기 전에 미리 내가 매도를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여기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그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린 종목을 실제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한 뒤에 어느 정도 주가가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약간의 상승폭을 기록을 하고 있을 때 여기서 먼저 매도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근데 이게 왜 안 되냐, 제가 항상 뭐라 그랬어요? 이 거래량이 터질 때 이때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 중간에 먼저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게 되면 내가 이제 수익률 자체가 보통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혹은 아무리 많아도 팔 퍼센트 이 정도 수익을 내고 이제 나오기 마련인데, 이게 여러분들의 계좌를 결국에는 플러스로 계속해서 만들기에는 굉장히 힘든 구조라는 거예요. 왜냐? 이 주식 자체가 내가 세 번 이겨도 한 번 실패하면 한 번 손실을 보면 계좌가 마이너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낼 때 한 번에 큰 수익을 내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제가 이제 영상을 찍고 영상을 업로드하면 이게 주가가 지지부진하다가 어느 순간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고 나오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번 강조를 드리지만 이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이 단타적인 여러 번의 수익보다 최대한 길게 끌고 가서 삼십 퍼센트 이상의 한 번의 수익을 내는 게 여러분들의 계좌에 훨씬 더 도움이 된다, 이렇게 제가 매번 강조를 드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번 영상에서 단타뿐만 아니라 수익 매매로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노리셔야 된다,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단기 스윙을 했을 때 제가 추천드린 이 영상 속에서 추천드린 이 종목들 가지고 단기 수익 매매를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반적으로 단기 수익 매매라고 하면 보통 이제 짧게는 한 달, 길게는 세 달 요렇게 이제 단기 수익 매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지난 십이월 이십팔일 수요일날 영상에서 수익 매매로 추천드렸던 종목이 있었어요. 바로 이 링네트라는 종목인데 아마 많은 분들이 기억을 하실 거예요. 실제로 이 종목으로 수익 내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는데, 자, 이 종목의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어떤 식으로 상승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난 영상 한번 보시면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뭐냐, 한눈에 보더라도 주가 자체가 지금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이 나온 이 바닥을 찍고 있는 요 구간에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앞으로 주가가 급등이 나오게 될 거고 급등이 나올 확률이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 종목은 제가 여기도 강조를 해놨죠. 수익 매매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시는 요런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제가 제가 강조를 드렸었는데, 이때 당시에도 제가 단순히 주가가 저점에 와 있기 때문에 강조드린 게 아니었죠. 바로 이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오비브이 보조지표상 주가가 이렇게 하락할 때 세력들이 어떻게 철저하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매집을 하는지 이 부분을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그보다 중요한 이 아래에 있는 바닥 시그널 알에스아이 지표상 바닥 시그널이 나와줬기 때문에 앞으로 급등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때 당시에 제 영상 챙겨보지 못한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투자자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때 당시 영상 빠르게 다시 한번 틀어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 바닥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어떻게 된다? 주가가 급등이 나오게 될 거다. 그리고 이 급등에 대한 확률이 몇 프로다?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 바닥 시그널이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급등이 나오는 게 아니죠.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어떤 조건이 갖춰져야 된다? 주가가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에서 이제 마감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세력의 매집이 포착이 돼야 되며 바닥 시그널까지 포착이 돼야 되는 이 세 가지 조건이 모두 만족이 돼야 주가가 급등이 나오는 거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런 종목은 워낙에 주가 자체가 역사적 저점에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지만 단타뿐만 아니라 나중에 계속해서 수익 매매로 한 번 더 수익을 내는 이런 패턴을 여러분들이 매매 방식으로 가져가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지난 영상 보시면 제가 지금의 위치에서 앞으로 급등이 나오게 될 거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렸었는데, 실제로 영상을 업로드한 뒤에 주가가 어떻게 변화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 왼쪽에 보시면 제가 영상을 최초에 찍었을 때만 해도 십이월 이십팔일 수요일만 해도 종가가 얼마였냐? 사천백구십오 원이었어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일봉 차트와 비교해보시면 이 종가를 보실 수가 있을 거고, 그 이후에 주가가 지금 한눈에 봐도 어떻게 돼 있어요? 저점을 찍고 영상을 올리자마자 거짓말처럼 계속해서 상승 흐름이 나와줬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월 구일 목요일장에서 추가적으로 장중에 이십삼 퍼센트의 슈팅이 한 번 더 나와주면서 고가가 어디까지 찍어줬다? 무려 육천오백육십 원까지 찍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 업로드한 날짜 기준으로 오십육 점 삼 퍼센트나 이제 주가가 상승이 나왔는데, 제 영상 보시고 이 종목 매수해서 수익 내신 모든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왜 제 구독자분들이 이월 구일 목요일장에서 대부분 수익을 내고 나왔냐? 제가 매번 강조를 드리죠. 자, 일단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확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항상 뭐라고 그러냐? 업로드하고 영상을 업로드하고 여러분들이 이 매수 결정을 하고 난 뒤에 언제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매도의 기준은 무조건 거래량이 터졌을 때, 이 거래량이 터졌을 때 여러분들이 매도라고 수익을 내시면 가장 고점에 팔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찔끔찔끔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 이런 구간에서 매도한 게 아니라 결국에는 이 거래량이 터졌을 때 여기서 매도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같은 종목을 가지고도 더 큰 수익을 내야 여러분들이 주린이 단계를 벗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종목으로 수익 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자, 링네트뿐만 아니라 제가 비슷한 시기에 똑같은 십이월 달에 수익 매매로 추천드렸던 종목이 있었어요. 바로 오픈베이스라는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의 주가는 어디까지 갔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지난 영상 화면상 지금 보시면 제가 지금의 위치에서 앞으로 주가가 급등이 나오게 될 거다 똑같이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때도 앞으로 급등이 나올 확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도 분명히 원칙대로 제가 이 계단식으로 상승하고 있는 이 세력의 매집을 포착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기관이나 외인의 수급을 분석하는 것보다 이 오비브이를 분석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 간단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영상 업로드하고 난 뒤에 주가가 마찬가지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도 똑같이 제가 영상을 찍었을 때만 해도 십이월 십구일만 해도 종가가 얼마였다? 이천팔백오십 원이었어요. 자, 근데 이후에 계속해서 상승 흐름이 나오더니 결국에는 어떻게 됐다? 이월 구일 목요일장에서 상한가로 이제 장 마감을 해주면서 결국에는 사천삼백십오 원까지 찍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엄청난 급등이 나왔는데, 이제는 영상 보시는 분들이 전부 다 아시겠지만 제 구독자분들이 언제 매도를 했어요? 바로 이날 매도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 이유가 뭐냐? 거래량이 터진 게 이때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때까지 계속해서 홀딩을 통해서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도 저를 믿고 제 영상을 믿고 매도해서 이제 수익 내신 모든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에 제 영상 챙겨보지 못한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이때도 똑같이 뭘 보내드렸어요? 항상 그랬듯이 십이월 십구일 월요일날 숫자 삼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렸었는데, 이때도 보시면 제가 이때도 보시면 제가 다음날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오픈베이스를 추천을 드렸었죠. 그리고 매수가는 항상 그랬듯이 시초가, 그리고 목표가는 수익률 삼십 퍼센트 이상 달성 시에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라 이렇게 제가 코멘트를 남겨드렸는데, 이렇게 제가 자율적으로 매도하라고 코멘트 남기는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제가 항상 이 채널을 운영하고 영상을 찍는 게 단순히 이 종목을 추천드리는 게 목적이 아니라고 그랬죠. 바로 우리나라의 주린이 분들이 스스로 종목을 고르고 스스로 수익을 내는 요 연습을 시켜드리는 게 제 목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항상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라 이렇게 표시를 해드린 거고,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이미 문자 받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특정 종목의 상황에 따라서 혹은 시장 상황에 따라서 어떤 경우에는 십 퍼센트 이상 혹은 어떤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이렇게 그때그때 다르게 표시를 해드리니까 이 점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투자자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노파심에 미리 말씀을 드리면, 제가 제 구독자분들에게 매일매일 보내드리는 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는 어디까지나 제 영상을 좋아해 주시고 제 영상마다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고 그리고 주변에 주식하시는 여러 지인분들에게 제 영상이라든지 채널 링크를 공유해 주시면서 홍보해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감사의 의미를 담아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린 거니까 이 점에 대해서 오해 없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에 어, 나는 지금까지 구독 버튼만 눌러놓고 내가 직접 매매 연습을 해볼 수 있는, 소액으로 연습해볼 수 있는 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요, 오늘부터라도 여기 상단에 제 번호 항상 오픈해놓고 있죠. 상단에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어느 시간대에 보시든지 상관없이 아침에 보든 새벽에 보든 혹은 밤 늦게 보든 언제 보든 상관없으니까 여기 이분처럼, 이 구독자분처럼 숫자 삼이라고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이렇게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 매일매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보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숫자 삼이라고 내가 매일매일 문자를 보내야 되냐 이렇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그게 아니죠. 이미 문자 받고 계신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너무 번거롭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 여러분들이 숫자로 삼이라고만 한 번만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얼마 동안 답장을 드려요? 일주일 동안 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죠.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목요일날 최초로 숫자 삼이라고 보냈다 그러면 당연히 그 다음 주 목요일까지 제가 보내드리는 이 문자를 받게 되시는 거고요. 내가 만약에 금요일날 보냈다 그러면 당연히 그 다음 주 금요일까지 이 문자를 받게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일주일이 지나면 이제 문자를 못 받냐, 그게 아니라 다시 최초에 보냈던 것처럼 숫자 삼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지난 몇 달 동안 굉장히 많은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었는데 종목만 추천드리고 끝이 아니라 결과도 당연히 말씀을 드려야겠죠. 자, 일월과 이월 추천주 결과를 한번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하루에 한 번꼴 혹은 이틀에 한 번꼴로 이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온 걸 볼 수가 있는데, 그만큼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급등 직전에 제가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대부분의 주린이 분들이 안정적으로 이렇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일월 달에도 저를 믿고 수익 내신 많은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월 달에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아직 이월 중순도 채 되지 않았지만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이미 이렇게 코리아에셋 투자증권처럼 시장에 관심을 받지 않았던 종목을 제가 추천을 드렸고 무려 오십 퍼센트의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고 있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가 중요하다고 할 텐데 앞으로 어떤 종목이 급등이 나오든지 중요한 건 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몇만 원이라도 상관없으니까 소액으로 수익을 내보는 요런 연습을 해보는 것과 그냥 내가 관망하면서 지켜보는 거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주린이 분들은 단 몇 주라도 실제로 사보는 요런 연습을 해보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 이제부터 많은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리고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제가 고를 수 있었는지, 즉 급등 직전에 종목을 고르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수익까지 낼 수 있는 이 급등주를 바닥에서 잡는 매매 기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제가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평생 써먹기 위해서는 딱 세 가지만 아시면 되는데, 주린이 분들도 전부 다 하실 수 있으니까 내가 나이대가 육십 대든 칠십 대든 아니면 십 대든 이십 대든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으니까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이 세 가지가 뭐냐? 자, 첫 번째가 일단 전일 종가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돼요. 전일 종가를 보셨을 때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에서 이제 종가 마감한 종목들을 보셔야 되는데, 하루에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몇 종목 정도가 나오냐? 보통 삼십에서 사십 종목 정도가 나오게 돼요. 그럼 우리가 이 종목들을 다 봐야 되냐? 다 관심 종목에 넣어야 되냐? 그게 아니죠. 바로 이 아래에 있는 두 번째 조건, 세력의 매집이 포착이 됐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조건, 바닥 시그널이 포착이 된 이 종목들을 추리고 추리다 보면 하루에 몇 종목 정도가 나온다? 세 종목에서 여섯 종목 정도가 나오게 돼요. 이제 평균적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 그럼 우리가 이 종목들만 이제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매매 연습을 해보시면 되는 거겠죠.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이제 글씨로만 이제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이제 어렵게 느껴지실 텐데, 즉 뭐냐, 어, 나는 세력의 매집도 포착할 줄 모르고 바닥 시그널도 포착할 줄 모른다. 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실 거예요. 자, 근데 이따가 제가 뒤에서 탑쓰리 종목에 대해서 차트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 아시겠지만, 이 세력의 매집을 포착하는 것도 이 오비브이라는 보조지표만 있으면 불과 몇 초 만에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바닥 시그널도 마찬가지로 이 알에스아이라는 보조지표만 있으면 몇 초 만에 여러분들이 포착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겠고, 그럼 이제부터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탑쓰리 종목에 대해서 공개를 하고 일일이 차트 분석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종목은 위드텍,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하나기술이고요. 세 번째 종목이 삼영엠텍이라는 종목이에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이 세 가지 종목을 여러분들이 왜 관심 종목에 넣어놔야 되고, 그리고 앞으로 저점에서 왜 급등이 임박을 했는지 차례대로 차트 분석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위드텍을 한번 보시면 지금 한눈에 보더라도 일봉 차트상 주가가 지금 어디와 있다? 역사적 저점에 내려와 있는 상태죠. 그래서 제가 매번 강조를 드리지만 단타 매매든 수익 매매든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하는 습관을 들이셔야지, 주가가 급등이 나오고 있을 때 고점에서 추격 매수했다가는 다시 언제든지 급락이 나올 수 있는 게 주식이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조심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근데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이 잘 안 보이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일봉 차트를 조금 확대해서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종목이 왜 주가가 급등을 임박을 했냐? 자, 지금 첫 번째 보시면 뭘 먼저 봐야 된다고 그랬어요? 자, 전일 종가를 봐야겠죠? 종가가 지금 이 점 이오 퍼센트로 끝났는데, 마찬가지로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 여기서 종가 마감을 했기 때문에 세력의 급등 테스트가 어느 정도 끝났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우리가 뭘 봐야 돼요? 세력의 매집을 포착을 해야겠죠. 이 세력의 매집은 오비브이라는 보조지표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포착을 할 수가 있는데, 혹시라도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 반드시 이 보조지표를 추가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 이 세력의 매집을 우리가 알 수 있으면 세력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연결이 되는데, 이 오비브이 보조지표를 어떻게 본다? 굉장히 쉽죠. 주가가 급락하는 구간을 먼저 찾으시고요. 여기서도 주가 급락하는 구간 먼저 찾으시고, 이때 이 빨간색 선 세력의 매집량이 줄어드는지 아니면 오히려 이렇게 고점을 횡보하거나 상승하는지 이 부분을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고점을 횡보하거나 상승할 때는 아, 세력이 매집 중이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요. 반대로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할 때 오비브이도 똑같이 이렇게 하락이 나오면 아, 세력이 손절하고 나가고 있구나, 아니면 세력 자체가 없는 종목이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주가가 하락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력의 매집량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계속해서 고점을 횡보를 하고 있죠. 이 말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세력의 매집 기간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매집이 포착이 됐다고 해서 바로 매수 결정을 하냐? 자, 그게 아니죠. 제가 항상 뭐라고 그랬어요? 세 가지 조건이 만족을 해야 매수를 결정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마지막 조건 뭐예요? 그렇죠. 바닥 시그널을 우리가 포착을 해야 되는데, 이 바닥 시그널 어떻게 할 수가 있냐? 오비브이 아래에 있는 알에스아이라는 보조지표가 있어요. 한눈에 보더라도 어디가 바닥 시그널이에요? 바로 여기와 여기가 바닥 시그널이죠. 그리고 이게 왜 중요하냐? 바닥 시그널이 일단 나오게 되면 이후에 어떻게 된다? 주가가 급등이 나오게 되고 거래량이 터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 위드텍은 어떻게 되고 있다?
다시 한번 이 바닥 시그널이 출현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서 지금 뭐가 안 나왔어요? 이렇게 이전처럼 거래량이 터지질 않았죠. 그리고 주가 급등도 나오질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된다? 지금이 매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서 설명드렸지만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을 했기 때문에 첫 번째 종가, 두 번째 세력의 매집, 그 다음에 세 번째 바닥 시그널까지 포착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급등이 날 확률이 몇 프로다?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하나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시면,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주가가 어디 와 있어요? 굉장히 저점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죠. 그래서 우리가 충분히 매수 타점으로 잡을 수가 있는데, 자, 왜 급등이 임박을 했는지 똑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종가를 보면 지금 종가가 몇 프로 끝났어요? 이 점 오삼 퍼센트로 끝났어요. 그래서 똑같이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 여기서 종가 마감을 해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력의 매집을 한번 포착을 해볼게요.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오비브의 보조지표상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 주가가 급락하는 구간에서 세력들이 똑같이 이런 식으로 물량을 던지고 나가고 있다. 그게 아니죠. 개인 투자자들은 여기서 손절하고 나가고 있는데 정반대로 계속해서 이 매집량을 늘려가고 있죠. 이 말은 뭐예요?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많은 물량을 매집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전처럼 다시 한번 급등을 만들기 위해서 이 많은 물량이 필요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이 바닥 시그널 알에스아이라는 보조지표상 바닥 시그널까지 이제 포착을 해야 되는데, 자, 두 번에 걸쳐서 나왔죠. 최근에. 첫 번째는 어디예요? 여기서 먼저 바닥 시그널 나왔고, 두 번째는 최근에 다시 한번 나와줬는데 이전에 바닥 시그널이 나오고 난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여지없이 급등이 나오면서 거래량 터졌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가 뭘 기대할 수가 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급등이 나오는 이 상황을 우리가 기다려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급등이 나올 확률이 몇 프로다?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종목 삼영엠텍을 한번 보시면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주가가 굉장히 저점에 내려와 있기 때문에 제 구독자분들이 매수 타점을 잡기 굉장히 좋은 구간이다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 바로 세 가지 조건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종가가 지금 몇 프로로 끝났어요? 삼 점 사칠 퍼센트로 끝났어요. 그래서 똑같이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 여기서 종가 마감을 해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력의 매집을 한번 포착을 해야 되는데 세력의 매집을 나타내는 오비브의 보조지표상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 주가가 급락하는 구간에서 세력들도 같이 이 물량을 쏟아내고 있나요? 그게 아니죠. 개인 투자자들의 이 물량을 전부 다 받아서 단 한 번도 매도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 물량을 늘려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말은 뭐냐? 지금 이 매집 기간이 이미 육 개월을 넘어섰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 급등이 임박을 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겠죠. 자, 근데 이것만 가지고 우리가 매수를 결정해야 되냐? 절대 아니에요. 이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해서 마지막 바닥 시그널까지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데, 바닥 시그널 어떻게 볼 수가 있죠? 알에스아이 지표상 바닥 시그널 이전에 여기서 한번 나왔고, 그 다음에 최근에 다시 한번 나왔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볼 수가 있다? 바닥 시그널이 일단 출현을 하면 주가가 급등이 나오죠. 그리고 거래량이 터졌어요. 자, 근데 지금 다시 한번 바닥 시그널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뭐가 안 나왔어요? 거래량도 터지질 않고 급등도 나오질 않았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급등 직전에 매수할 수 있는 다시 한번 이 기회가 왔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급등이 나올 확률 몇 프로다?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매번 강조를 드리지만 모든 주식에는 이 백 퍼센트라는 없기 때문에 항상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고 나서 바로 슈팅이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언제까지 기다려야 된다? 이 거래량이 터질 때까지 기다려 주셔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렇게 역사적 저점까지 내려와 있는 종목은 단타뿐만 아니라 어떤 매매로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셔야 된다. 수익 매매로도 노려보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종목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저점에서 잡아드리는데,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이 서암기계공업도 보시면 영상을 찍고 바로 다음날 어떻게 됐죠? 장중에 십칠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슈팅이 나와줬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구독자분들이 손쉽게 이제 수익을 내고 나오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이 오비브이라든지 알에스아이 보조지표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지난 일 년 동안 너무나 많으셨어요. 그래서 나도 이 보조지표를 좀 추가해서 똑같이 종목을 고르고 싶다. 언제까지나 이 영상을 보면서 종목을 받기에는 한순간에 채널이 없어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지난 일 년 동안 여러분들에게 어떤 자료를 공유해드렸냐, 바로 여기 있는 이 증권사별 보조지표 사용설명서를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아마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 이제 전부 다 이제 추가를 해놓으셨을 텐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쓰시는 증권사마다 이 기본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기본 세팅 값을 말하는 건데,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 설정대로 오비브이라든지 알에스아이를 설정하시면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이런 계단식 매집 패턴이라든지 이런 바닥 시그널 이런 패턴이 보이지를 않게 된다. 그게 왜 그러냐면요, 제가 이 자료에서 설명드리는 요 설정법대로 여러분들이 맞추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왜냐면 국내에 있는 슈퍼개미나 저 같은 프로트레이더들이 공통적으로 설정하는 설정 방식대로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이 화면을 보고 싶으시면 반드시 제가 알려드린 대로, 제가 공유해드린 대로 이 설명서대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 파일을 열어보시면 이게 모바일로도 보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증권사를 쓰시든지 이렇게 제가 그림이나 사진으로 순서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따라하시라 제가 순서대로 만들어놨고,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오 분밖에 걸리질 않고, 보통 이제 오십, 육십 대 분들은 오 분 정도면 이제 설정이 끝나고요. 이십, 삼십 대 분들은 한 삼 분 정도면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쉽고 간편하다. 대신에 오 분만 투자해도 여러분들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굉장히 귀중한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보조지표 두 가지를 추가해 놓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에 혹은 제 영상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 중에 어 나도 이 자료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항상 그랬듯이 제가 여기 제 번호 오픈해 놓고 있어요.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여기 이분처럼 간단하게 보조지표라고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는 즉시 전부 다 확인해서 제가 이번에도 이 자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만 이 자료 쓰지 마시고 주변에 주린이 분들이 혹시 있다고 하면 마찬가지로 이 자료 공유해달라. 그리고 당연히 제 채널이나 영상 공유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세 가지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는데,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내가 혼자 당장 따라하기 조금 어렵다, 종목을 막상 찾으려고 하니까 이런 종목이 잘 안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걸 하고 있죠? 바로 여러분들이 스스로 종목을 고르고 수익 낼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시켜드리는 이 카톡 공부방을 제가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이 오해가 없으셔야 되는데, 지난 이 년 동안 제가 채널을 계속해서 키워오면서 구독자 백 명일 때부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해왔던 거고, 여기서 제가 드리는 요런 그때그때 급등 종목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받으셔서 매매해보시는 습관을 드리고, 그리고 종목을 어떻게 찾는지 요런 거 제가 연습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 영상 혹시라도 처음 보시는 투자자분들이 있다고 하면 얼마든지 구독 버튼 오늘 누르시고 요 공부방에 들어오실 수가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처음에 이 단톡방을 또 왜 만들게 됐냐면, 이렇게 그동안 제가 숫자 삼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급등 종목을 문자를 보내드렸었죠. 근데 이게 너무 번거롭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매일매일 문자 보내실 필요 없이 이렇게 카톡방 안에만 들어오시면 제가 이렇게 종목을 문자를 보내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이게 굉장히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전까지 이렇게 문자로 저랑 주고받고 하셨던 분들은 앞으로는 제가 이렇게 운영하는 공부방에서 여러분들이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다. 제가 똑같은 내용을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번거롭게 문자를 안 보내셔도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직접 운영하는 이 공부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제 번호 항상 남겨놓고 있죠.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이렇게 이분처럼 공부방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이렇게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주변에 혹시라도 초보 투자자나 주린이 분들이 있다고 하면, 지인이나 친구분들 중에 이렇게 주식 투자를 이제 막 시작한 분들이 있다고 하면 마찬가지로 제 번호 공유해 주시면서 같이 이렇게 단톡방에 들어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 굉장히 길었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내일 영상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